자, 109번에 경찰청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 차장이 직무를 대리하는 것은 지정대리에 해당한다. 지정대리. 네. 자, 만약에 법에 의해 가지고 그 다음 순위가 정해져 버린 거야. 예를 들어 이런 경우 대통령이 유고시에 우리 누가 국무총리가 하도록 아예 법으로 정해져 있죠. 이게 바로 법정대리야. 근데 국무총리도 유고시에는 예를 들어 국무위원 중에 누구를 지정할 수 있다. 그래서 지정했다. 이건 지정대리야. 여기가 법정대리, 여기가 지정대리. 알겠죠? 이런 차이입니다. 네, 의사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차이입니다. 이 질문은 그냥 참고로 보셔도 되고. 자, 그 다음 밑에 110번에 행정권한의 위임 위탁에 관한 규정 6조에 따라 위임 위탁기관의 수임, 수탁기관의 위임 수임과 수탁 사무 처리에 대해서 수임이 뭡니까? 받는 거고 위임은 주는 거고. 알겠죠? 받았다. 받은 거에 대해서 그 처리가 위법하다고 인정할 때에만 위법이 아니라 요 범위 내에서는 위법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부당한 것도. 제대로 하라고 했는데 잘 안 했네? 이런 식으로 부당한 것까지 됩니다. 알겠죠? 부당도 됩니다. 부당도 부당. 위법 장대까지 가지 않았지만 어긴 정도를 우리가 부당이라고 불러주는 거죠. 부당도 되고 위법도 되고. 네. 자, 보셔서 111번. 자, 조금 속도를 내서 한번 해보죠. 자, 111번 행정기관의 장은 행정권한의 위임 위탁할 때는 위임 위탁하기 전에 수임기관의 수임 능력, 즉 수임이 뭡니까? 받는 쪽. 자, 잘 보세요. 위임 위탁에서는 절대 헷갈리지 말아야 이 구조야, 구조. 위임은 주는 쪽이고 수임은 받는 쪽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 수임, 자, 위임 위탁기관의 수임기관, 받는 사람의 능력 여부를 점검하고 필요한 인력 예산을 이관할 수 있다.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위임을 할 때는 주면 그냥 끝이야. 일부를 떼서 줬으면 그냥 알아서 하도록 하는 거지. 그걸 보고 나중에 요 준 다음에 예산 어떡하고 관리는 어떡하고 이렇게 별도로 빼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럼 뭐다? 완전히 종속기관화 시켜버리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주면 딱 주는 거고 요 떼줬을 때는 요 범위에 해당하는 것들의 모든 권한, 예산이라든가 이런 것도 당연히 따라가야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걸 주느냐 안 주느냐, 재량이냐 안 재량이 아니냐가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보시면은 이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관해야 돼라고 정해놓은 겁니다. 이걸 만약에 이관할 수 있다 이러면 정부 조직 안에서 위임 가지고 엄청난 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예 위임하면 권한도 가니까 돈도 줘라 라고 딱 못 박아놓은 거예요. 알겠죠? 이관합니다. 이건. 112번에 수임 수탁기관, 수임이 뭐죠? 받는 쪽이야. 받는 쪽에서 처리에 관하여 위임 및 위탁기관, 위탁은 누군 거죠? 주는 거죠. 위탁은 수임 수탁기관에 대해서 사전 승인을 받거나 협의할 것을 요구할 수 없다. 네, 그냥 주면 주는 거지. 거기에 따라서 조건 달고 협의하고 돈 따로 하고 이런 식으로 하지 말라 이겁니다. 알겠죠? 네.
자, 113번 가보죠. 요 대리와 위임에서 아직 헷갈리시면 기본 강의 때 사례로 아주 재밌게 설명해놨으니까 그거 한번 꼭 참고 그 부분만 한번 보십시오. 간단합니다. 여기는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문제 풀 때는 누구냐를 항상 따지세요. 주체가 누구냐. 피대리냐 대리냐, 위임이냐 수임이냐. 이걸 항상 헷갈리면 그려놓고라도 푸세요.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113번 가보죠. 훈령의 형식. 자, 훈령은 법규 명령이다, 행정규칙이다? 행정규칙. 알겠죠? 자, 행정규칙이니까. 그러면 그걸 말씀드리는 이유가 행정규칙이 기본적으로 뭐? 법규성이 있다 없다? 아, 없겠네. 그걸 전제로 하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행정 형식적인 훈령권이 있는 상급관청이 발한 것일 것, 하급관청 권한 내의 사항일 것, 그리고 하급관청 직무상의 독립성이 보장된 사항일 것 등을 들고 있다. 자, 여기 훈령의 요건으로서 우리가 보통 실질적 요건, 형식 요건 이렇게 따지는데, 바로 여기서 지금 이 하급관청의 직무상 독립성 보장이 아닐 것, 직무상 보장된 사항을 그걸 해서는 안 되겠죠. 뒷부분에 독립성이 보장된 사항을 건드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독립해줬는데 그걸 왜 건드려? 알겠죠? 그래서 요 훈령의 형식과 실제 요건을 구별을 해두고 내용을 알아두시는 문제였습니다. 실질적 요건은 딱 세 가지죠. 세 가지. 실현 가능하고 적법 타당하고 그 다음 뭐다? 공익에 반하지 않을 것. 실현 가능하고 적법의 세트가 뭐 타당이죠. 적법 타당하고 공익을 해하지 않을 것. 그래서 적실공, 실적공 이렇게 해서 실질 요건, 실질 요건은 세 가지를 딱 알아주세요. 형식 요건은 뭐 그 권한 범위 안에 있고 그 독립된 걸 건들지 않아야 될 것이고 하급관청 범위 내의 것이고 관할 범위를 벗어나지 않아야 될 것. 형식 요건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패스하고 실질적 요건 세 가지 외워두세요. 그렇죠? 실적공, 실적공. 네. 자, 그러면 114번 한번 보세요. 훈령의 실질적 요건으로서 자, 실현 가능해야 되고 그리고 내용이 적법 타당해야 되겠죠. 그리고 공익에 반하지 않아야 되고 끝. 알겠죠? 이렇게 딱 지문 정리를 해두셔야 됩니다. 이런 지문들은 이제 OX로 활용하기가 참 좋은 지문이죠. 115번 가볼까요? 출제 엄청 못했죠? 자, 됐지만 별거 없습니다. 자, 훈령은 원칙적으로 일반 추상적 사항에 대해서 발하지만 개별 구체적 사항에 대해서 발해질 수 있다. 있나요? 네, 있습니다. 왜 그럴까? 이게 일반 추상도 되지만 개별 구체적 사항에 대해서도 발해질 수 있는 이유가 뭘까? 바로 이것은 행정규칙인데 훈령의 대전제는 누가 누구에게?
상급 관청이야. 얘가 중요해요. 관청이. 아래에 있는 하급 관청에게. 이게 요렇게 내려오는 게 훈령입니다. 알겠죠? 훈령. 그러니까 서울경찰청이 여기가 동작인데 동작경찰서에다가 뭐 훈령으로 동작경찰서 전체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동작경찰서는 뭐 시위에 대해서 이렇게 대응하고 엄정대하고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이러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구별할 게 바로 뭐냐면 요거는 훈령이니까 요렇게 가는 건데 직무명령은 어떻다? 직무명령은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죠. 상급에서 특정 밑에 있는 부하 한 명에게 A가 바로 하급에 있는 B에게 요렇게 내려오는 게 사람에게 내려오는 게 이게 직무명령이야. 이거는 조직 단위에서 내려오는 거고 훈령과 직무명령이 제일 중요한 차이는 조직 단위냐 사람이냐 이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내려올 때 이건 뭐다? 좀 더 구체적으로 내려오는 거죠. 여기는 일반적이고. 자, 116번. 자, 상호 모순되는 둘 이상의 상급관청의 훈령이 경합할 경우엔 주관 상급관청이 불명할 때는 직근 상급. 주관이 누군지 모를 때는 뭐? 주관쟁의로 가는 겁니다. 알겠죠? 주관쟁의. 모를 때는 주관쟁의. 누구 누구 건지 한번 해보자. 다퉈보자 이겁니다. 주관쟁의로 가는 거죠. 첫째는, 원래 첫째는 뭐다? 주관 상급관청의 거로 가야 되겠죠. 경합한다면. 두 번째는 직근으로 가는 거고, 그래도 해결 안 되면 주관쟁의. 이렇게 세 가지 구조입니다. 그럼 구조만 알면 돼. 첫째, 직근상급. 바로 위 직근상급. 알겠죠? 두 번째, 직무와 관련되는 첫 번째 주관 상급 관청을 하고, 두 번째 직근상급을 하고, 세 번째가 주관쟁의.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가면 됩니다. 자, 117번에 직무명령이죠. 자, 직무명령은 뭐라고 했습니까? 사람에게 가는 거라고 했죠. 사람에게. 사람에게 가는 게 직무명령입니다. 직무명령. 그래서 직무명령은 직무와 관련 없는 사생활에는 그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 그럼 요거는 반대로 이렇게 하면 어떨까? 자, 117번 지문. 직무명령은 직무와 관련 있는 사생활에까지 미칠 수 있다. 옵니다. 알겠죠? 직무 관련 있는 사생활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사람이니까. 자, 됐고. 그래서 여기서 지문이 안 나왔지만 직무명령과 훈령을 비교할 때 제일 중요한 또 하나의 기준이, 만약에 사람이 변동되면 직무명령 효력이 유지, 상실, 상실하죠. 하지만 여기는 뭐 사람이 바뀌어도 효력이 계속 살아있겠죠. 네, 그런 구조에서 차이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항상 훈령은 전체 조직 단위에서 만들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 이 강의 듣고 있는 여러분 모두 다 이렇게 하면 이건 일종의 훈령적 성격을 갖는 거야. 근데 너 특정해버리면 뭐 너에게만 직무명령적 성격을 갖는 거죠.
자, 그 다음 바로 돌아있네요. 이거 하나 볼까요? 118번. 훈령은 상관청의 하관청의 권한행사를 지휘하기 위하여 발하는 명령으로서 구성원의 변동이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효력을 상실이 아니죠. 유지합니다. 직무명령 사라지겠지만. 자, 오셔서 119번 가보겠습니다. 자, 힘내시고 오늘 진도 범위까지 한번 소화를 해봅시다. 그렇죠? 시간이 조금 촉박하지만, 네. 뭐 어쨌든 좀 자세히 잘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넘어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OX에 대한 결론을 우리가 마지막까지 내고 갑시다. 네. 힘내시고. 자, 119번 가봅시다. 1991년 경찰법 제정으로 내무부 치안국장이 경찰청장으로 변경되었고 경찰청장은 행정관청으로 승격되었다. 자, 여기 치안국장이 경찰청장으로 간 게 아니, 여기 문제가 되는 게 내무부 치안국장, 내무부 치안국하고 치안본부장하고 다릅니다. 이게 왜 다르냐면 지금 행정안전부에 제가 뭐가 생겼다고 했죠? 경찰국이 생겨서 경찰본부가 생겨서 국이 생겼죠. 국. 자, 행안부에 여기에 요렇게 경찰국이 생겨요. 행정안전부에 지방자치 1국, 지방세제국 이런 다양한 국이 있습니다. 전부와 전주국. 이 국 중에 하나야. 이거랑 본부가 되면 뭐냐면 이 국장하고 본부장하고 누가 높을까? 본부장이 더 높습니다, 사실은. 알겠죠? 그래서 이 지문은 치안본부에서 경찰청장으로 올라온 거지 국에서 온 게 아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함정판 거죠. 조직에서는 굉장히 큰 차이야. 알겠죠? 치안본부 수준에 있다가 이제 경찰청으로 이렇게 올라왔다는 것. 그걸 강조하려고 냈던 지문이었죠. 자, 지금 우리 현재의 경찰은 아시겠지만, 자, 경찰청이 있고 조직적 소속으로는 경찰청 위에는 뭐가 있다? 부. 뭐가 있다? 이 위에 이제 행안부가 있는 거예요. 청의 장이 청장이고 행정안전부의 장이 뭐 부장이 아니라 장관인 거죠. 그래서 기형적으로 요 안에다가 경찰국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지금. 알겠죠? 경찰국. 그래서 경찰국의 국장하고 경찰청장하고 계급이 다릅니다, 당연히. 알겠죠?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요렇게 해서 별도로 경찰청을 견제하기 위해서 뭐 국가경찰위원회를 만들어놨는데 이 국가경찰위원회는 행안부 소속으로 조직적으로는 이쪽 소속입니다. 하지만 실제 실무적 운영은 경찰청이 또 하도록 해놨죠. 약간 변형적 조직입니다, 사실은. 요렇게 해서 견제하도록 짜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경찰청장의 결정에 대해서 항상 이 경찰위원회가, 국가경찰위원회가, 이 경찰위원회는 바로 심의하고 결정하는, 의결하는 이런 역할을 하도록 해놓죠.
아셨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경찰위원회 위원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요 내용이 들어온 거죠, 지금. 120번 가보죠. 경찰의 사무를 지역적으로 분담하여 수행하기 위하여 경찰청장 소속으로 시도경찰청을 두고 지역적 분담하기 위해서 이건 소속을 경찰청장 소속이 아니라 바로 뭐다? 시도지사 소속으로 둔 겁니다. 자치경찰은 시도지사 소속으로. 시도지사 소속. 그래서 소속이 틀렸습니다. 조직적 소속입니다. 틀렸죠? 자, 밑에 오셔서 그래서 자치사무를 위해서 그렇게 두고 있었고 121번 가보면은 자, 경찰청장은 행안부 장관의 동의를 받아 국무총리를 거쳐 대통령 임명하다. 요거는 많이 보셨죠? 네, 그래서 이 청장에 대한 임명 구조는 항상 행안부 장관의 제청을 거쳐서 국무총리를 거쳐서 그 다음에 대통령이 임명. 거의 세트로 딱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세트로. 자, 행안부 장관의 동의 얻는 거하고 제청은 달라요. 제청입니다. 제청. 이번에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내가 이번에 제대로 한번 제청권 행사해볼까요? 하고 아주 딴지를 먹고 딱 틀었죠. 그래서 윤희근 청장이 임명될 때 그 제청을 하는 건데 동의하면 안 됩니다. 동의는 더 큰 거예요. 자, 그리고 122번에 청장의 임기는 2년입니다. 2년하고 중임 안 된다고 했죠. 앞에 얘기했듯이 심의 의결 이런 게 무조건 중임 안 돼. 한 번에 끝나버립니다. 네, 중임할 수 없다. 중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위원이 바로 요 위원이 위원장 1인에다가 거기다가 한 명의 상임을 두는 거죠. 한 명만 상임입니다. 이 사람만 매일 출근하는 거야. 나머지는 출근해 안 해? 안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5인은 뭐다? 비상임인 거죠. 그래서 비상임이 위원장하고 5명은 비상임이고 한 명만 상임입니다. 요게 차이점이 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위원장이 상임이야. 2명이 상임이죠. 나머지가 비상임이고. 그러니까 요 위원장이 상임이냐 아니냐 요게 제일 중요한 차이입니다. 국가경찰위원회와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국가는 여기는 위원장이 상임 아닙니다. 알겠죠? 비상임입니다. 비상임. 네, 비상임. 제가 알고 있는 그 교수분이 여기에 계시는데, 요 참여 계신데 매일 수업도 하고 따로 와서 술도 드시고 잘 노십니다. 근데 뭐 회의 있을 때만 가는 거죠. 나 오늘 국가경찰위원회 회의에서 잠깐 갔다 올게 이러면서 가십니다. 알겠죠? 그래서 비상임이란 거. 요걸 주목하고 계십시오. 자, 됐고 밑에 자 123번에 경찰청장의 임기는 2년이 보장되나 직무수행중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했을 경우 국회는 탄핵할 수 있다. 이건 청장을 떠나서 국회가 탄핵권을 가져버리면 이건 정말 국회가 막강해지는 거죠. 우리가 탄핵을 결정하는 건 누가 하느냐? 우리가 탄핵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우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어디서 했습니까? 국회에서 했습니까?
헌재가 하는 거예요. 그럼 국회는 뭐냐? 탄핵 소추를 의결하는 거죠. 이 사람 탄핵 재판에 올립시다 하는 게 국회가 하는 거고, 그럼 뭐 결정하는 건 헌재가 하는 거예요. 탄핵은 엄중한 절차니까. 알겠죠? 그래서 탄핵은 헌재 심판 헌법재판소에서 합니다. 의결은 국회가 하는 거고, 그걸 구별하는 겁니다. 네. 지금 시간이 좀 촉박해서 그런데 어쨌든 요 조직과 관련되는 것들은 다음에 또 한번 세부적 설명할 기회가 있을 거니까 한번 이렇게 해서 오늘 요 주어졌던 OX는 좀 소화를 하고 갑시다. 멀리서 오셨으니까. 알겠죠? 정말 할 것 많은데 이 조직에서 여러분 원래 바뀐 것 중에 하나가 2023년도에 동강생도 그렇고 나중에 오픈 카카오방에 이 자료를 한번 더 올려드릴 테니까 조직에서 이건 시험에 뭐 굳이 내겠다면 내겠지만 그래도 바뀐 거니까 경찰청 안에 여기에 국체계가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미래치안정책국이 새로 생겼습니다. 알겠죠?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는 알아두고 계셔도 됩니다. 미래치안정책국. 이 경찰에 보면 가끔씩 약간 디테일하게 이런 걸 자잘하게 낼 때 이런 걸 툭툭 건들기 때문에 오픈 카카오방 꼭 들어가 계세요. 알겠죠? 반드시 들어가서 잠수 타고 계십시오. 그 안에서. <laughs> 알겠죠? 오픈 카카오방 들어가셔서 잠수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언젠가 빵 하고 던질 테니까 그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곧 오픈 카카오방은 시험 때까지 계속해서 운영하면 시험 지나도 운영하겠지만 시험 직전까지 혹시 개정되는 상황이라든가 또 제 첩보 활동에 의해서 빈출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는 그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거기다 툭 던져 놓을 테니까 꼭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동영상 반드시 참고하세요. 오픈 카카오방 경찰학 김만희로 치시면 있습니다. 네.